안녕하세요. 콜라입니다. 케이씨티. 자, 케이씨티 하락장에서 빠져도 너무 많이 빠졌죠. 네. 약 11%가 빠졌으니까요. 아하. 차트 좀 보겠습니다. 네, 케이씨티고요. 필요 없는 건 지우겠습니다. 지금 한 달 동안 매수는 개인 외국인데 너무 작죠. 네. 14% 빠졌고요. 한 달 동안요. 아, 끝물인가? <laughs> 짜증나네. 10월달 거래를 보면 이제 개인이 좀 샀는데요. 네. 보면 하락장에도 너무 너무 조금 샀죠. 그리고 다 지금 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대량 거래일이 세 번이 좀 터졌는데요. 8월, 9월, 9월 17일, 8월 31일, 9월 8일, 9월 17일 개인이 샀습니다. 네, 개인이 샀는데 8월 30일부터 지금까지 쭉 보면 물량이 많이 빠져 있어요. 지금요. 물량이 너무 많이 빠졌어요. 53% 올랐었네요. 그렇죠. 3,000원짜리가 약 9,000원까지도 올라갔었으니까요. 네. 야, 2차 파동을 안 주려고 하나? 짜증나게. 잠시만요.
네, KCT죠. 한 번 먹고 끝내려고 했나 보네요. <laughs> 아, 머리 아프네요. 제가 이때 얘기했죠. 이때 분명히 올라가야지 다시 분위기가 반전된다고. 아, 근데 내려왔죠. 케이씨티. 야, 5,500원. 제가 얘를 6,000원에 매집을 잡았었거든요. 얘는 6,000원짜리다. 여기서 왜냐하면 바닥이 없이 올라가서 위험하다고 했잖아요. 한 번에 올라간 거예요. 거의 한번 여기서 3,000원에서 4,000원 주고 올라왔는데 그 다음 바닥이 4,000원이에요. 네. 이게 월요일날 다시 코스피 코스닥이 상승폭이 됐을 때 같이 올라가면 이해는 돼요. 왜요? 지수가 나빠서 빠진 거 지수 좋아지면 올라간다는 거예요. 근데 얘가 5,500원이 제가 생각하는 마지막 마지노선이거든요. 네. 5,500원 하면 더 내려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장투로 가야 되는데 이 종목의 장투를 가기에는 뉴스가 이제 마지막 나는 게 내년 한국은행이 디지털 화폐 실시한다는데 이게 내년 언젠지를 관음을 못 잡아요. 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매집한 물량이 아까 그걸 보면 어느 정도 빠져나가고 더 매집한 모양이 안 나왔어요. 네. 그래서 지금 현 시점에서는 내일 반등이 나오면 이제 지켜봐야 되겠죠? 제가 봤을 때 반등이 나와서 5일선 7,500원까 21선 7,500원에서 뚫을 수 있냐 못 뚫냐에서 힘을 한번 봐야 되고요. 1번 상승을 한다 만약에 그러면 7,500원 뚫냐 못 뚫냐의 관건이에요. 7,500원. 만약에 하락을 한다 하면 하락 시 5,500원에 그냥 다 튀어나가야 되겠죠. 네.
만약에 애들이 아직 물량 소진을 못했다면, 근데 이게 이해 안 되는 게 있었잖아요. 이게 14%였나요? 15%였나? 14%였나? 이유 없이 훅 내려갔었잖아요. 네. 이때 지금 이 기분 나쁜 게 이 거래량으로 다시 좀 잡아주지 않았나 생각해서 저는 이제 이 거래량 보고 들어온 건데, 지금 올라가는 그림에서 다시 내려가는 구간으로 가서 지금 이렇게 됐잖아요, 현재. 네. 그래서 반등이 나와서 지금 캔들이 5일선 위에 올라와 있어야 돼요. 네. 지금 장 분위기는 그냥 하락장 갈 것 같은 느낌인데, 그래서 5,500원 잡고요. 아니면 탈출. 네. 탈출해서 이렇게 이슈 받았던 애들은 또다시 이슈를 받거든요. 좀 오래 걸리죠. 그 대신 이슈를 받으려면. 지금 보시면 얘가 원래 이런 애예요. 네. 근데 이 거래량으로 이만큼 올렸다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그림이 보이시죠? 잘못하면 하락장 분위기가 나와요. 지금 현 상황에서. 여기서 다시 한번 2차 반등을 올라가면 키오스크랑 디지털 화폐로 뉴스가 터져야 되는데 아직 뉴스가 나오진 않았고요. 더 뭔가 뉴스가 나왔을 때 다시 한번 2차 상승에 가야 되는데, 그때는 만약에 이 지점쯤에서 한 번 정도 또 거래량이 있어야 됐어요. 더 큰 거래량이. 아, 복잡하다 얘는. 그러니까 저때 올라갔어야 되는데. 아, 무섭게 내려오네. <laughs> 좀 생각해 보자고요. 한 번에 확 내려오진 않을 것 같고요. 아, 또 14%쯤 또 확 내려올 수도 있겠구나. 예. 아, 씨, 짜증나. 갑자기 이 생각하니까. 일단은요. 아, 우하향 그림이 너무 크죠? 현재 상황에서는요. 제가 저번에 금요일날도 마지막 했을 때 얘기했죠. 오늘 그림으로 우하향 그림이 좀 커졌다고요. 네. 한번 반등을 더 줄 수 있을까? 저도 7,500원? 아, 7,500원? 너무 높은데?
얘는 또 제가 또 매일매일 일지를 쓰니까요. 네. 아, 월요일날 상승 나와야 되는데 그림이 살짝 안 좋아졌습니다. 이제 바닥이 어딘지 모르는 상황이 돼버렸죠. 이렇게 돼서 여기까지도 아, 바닥 망가졌네 라고 했는데 이제는 망가진 게 완전 보이잖아요. 그럼 그 다음 바닥 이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이겁니다. 여기 바닥입니다. 여기 5,500원은 안전선을 제가 말한 거예요. 5,500 탈출하라는. 네. 그래서 안 되면 KCT는 도망가야 되겠죠? 네. 월요일날 상승하면 상승해서 6,500원 위로 좀 올라왔으면 좋겠네요. 월요일날 상승해서 6,500원쯤 위로 올라오면 5일선 캔들 걸리거든요. 그럼 또 몰라요. 그럼 또 몰라요. 저는 뭐 차트만 보고 얘기하는 거니까요. 네. 현재 차트로는 마지막 장 차트가 개판이라, 네. 지금 월요일장 보고 더 얘기해보죠, 우리가. 네. 어차피 장은 시작해야지 대응을 하니까요. 맞죠? 네. 케이씨티 그림 우하향 방향 도망치는 것도 5,500원 매도 타임이겠죠? 아니면 아까 제가 얼마라고 했죠? 아, 까먹었다. 6,500원. 아, 6,500원 뭐라고 해야 될까요? 위치 잡을 시 한 번 더 관망, 뭐 하루 정도 더 관망할 수 있을 정도 되겠죠? 얘는 지금 21선 넘어야 돼요. 그게 아까 7,500원이었어요. 21선 근처, 21선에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거예요. 아까 차트 보고 얘기할게요. 여기 21선 보이시죠? 더 확대할게요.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그냥 설명하는 겁니다. 제가 아는 거. 이 캔들이 여기에 걸려도 상관이 없어요. 위로 가면 더 좋고요. 그러면 다시 2차 파동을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겨요. 네. 그런데 5일선이 여기를 못 뚫고 이렇게 내려간다. 21선을 못 뚫고 다시 반동해서 내려가면 그때는 조금 더 많이 내려갈 거예요. 7,500원 찍고 더 내려갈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현 상황은 일단은 안 좋은 그림, 너무 안 좋은 차트 캔들이 만들어졌고요. 네. 월요일 장에서 다시 6,500원까지 어떻게 6,500원 근처라도 상승을 한다면 1, 2% 상승해서 될 일이 아니죠. <laughs> 1, 2%, 6% 올라야 되지 않나? 6% 올라야 될 것 같은데? 6%? 네. 한 6% 정도 상승이 되면 다시 분위기 반환될 수 있으니까요. 네. 그러면 먼저 이걸 한번 생각해 봅시다. 또 자, 이만큼 상승한 거죠. 아쉬운 게 이거예요. 이 거래량이 이 상승 구간 중에 한번 조정을 주고 또 하나 나왔다면 참 좋은 그림일 텐데 지금 그 그림이 아니면 거의 두 배 뛰었어요. 네. 이때 갖고 계신 분들은 더 많이 뛰었고요. 상까지 쳤던 애입니다. 네. 잘못하면 많이 내려갈 수 있으니까요. 개인적인 차트 공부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는 5,500원이 마지노선이네요. 저한테는요. 아니면 나오는 게 정답인 것 같아요. 그리고 월요일장 한 6% 이상 상승되면 다시 한번 기대해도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 하락장에서 같이 하락했다라고 생각하는 게 마음이 편할 수도 있고요. 네. 지금 뭐 차트상으로만 공부하면 그렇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 더 저도 공부하면서 좋은 것 좀 많이 찾아낼게요. 네, 감사합니다.